사무실을 운영하다 보면은 그런 거 많이 물어봅니다. 아파트가 하나 있는데 이걸 아들한테 증여하는 게 나을까요? 파는 게 나을까요? 자, 일단 직계존비속이나 배우자 간의 부동산 거래는 유상거래라고 신고했다 하더라도 무조건 증여로 추정을 해버립니다. 증여가 아니라 이제 판 걸로 하겠다 이렇게 했다 하더라도 무조건 증여가 된다는 얘기죠. 증여를 했을 경우 아무래도 세금이 많이 나옵니다. 그럼 아들한테 진짜로 판 걸로 하면 어떨까? 정말로 그 대가가 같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그대로 양도로 인정할 수가 있는데, 문제는 아드님 뭐 하시는 분인데요? 대학생이면 안 돼요. 과세관청에서 봤을 경우에는 부모님의 부동산을 내가 충분히 취득할 만한 능력이 된다. 소득이 신고 들어온 게 그만한 능력이 된다. 이런 경우에는 인정할 수 있는 거지. 거기 아닌 경우에는 이 돈이 어디에서 났는지 소명해봐라 이렇게 말합니다. 자, 그런데 주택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채무라든지 일정한 금액 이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예 증여로 보겠다라고 하면 배제하는 규정 자체가 있어요. 근데 그 금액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닙니다. 직계존비속이나 배우자 간의 부동산 거래는 양도로 신고했다 하더라도 무조건 뭘로 보겠다? 증여로 추정할 수 있으니까 이걸 항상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